그래서 주영이가 이제 프로그램을 짜게 될 건데, 이게 보면은 우리가 케이알씨 컨트롤 쪽에 보면은 접촉 센서는 어디다 꽂는다고?
여기 하고요. 그리고 이 반대쪽이 여기.
어. 옳지. 그래서 일 번, 일 번과 이 번이 있어.
이 번.
그래. 우리가 한번 접촉 센서를 보게 되면
이 접촉 센서의 옆에 접촉 센서 설정, 접촉 일과 접촉 이가 있습니다.
어. 아.
여기 접촉, 여기가 접촉 일이기 때문에 여기다 꽂으면 접촉 일을 누르면 되고, 접촉 이에다 꽂으면 접촉 이를 누르면 됩니다.
음. 그래. <laughs> 맞았어. 선생님이 이제 수업 설명도 안 해도 되겠네. 그래서 이 접촉 센서가 들어오면 누르게 되면 센서가 눌리면 어디로 가, 갈까?
아래.
아래 아이콘. 그 다음에 눌리지 않으면 위로.
일, 아, 위로. 위 아니면 자기가 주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시 일이나 삼 다시 일이나 이렇게 갈 수 있죠.
어. 오, 그래. 맞았어. 그렇게 해서 주영이가 이제 프로그램 짜볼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하, 오늘 할 거는 이, 어, 회전 놀이판에서, 어, 스위치 접촉 센서 누르게 되면 일단 이게 회전하기 시작해.
회전놀이판.
윙 회전하다가 또 접촉 센서를 또 누르게 되면 딱 멈출 거야.
꺼져요.
어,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짜보도록 할까?
네.
한번 해보자.
아,